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재입니다. 오늘은 수원성 중S클래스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수원시 팔달구 지동 349-1번지 1원이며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15층으로 총 32개 동 1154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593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이 295세대, 일반 공급이 298세대로 배정됐으며 오늘 295세대에 대해서 특별공급 접수가 있었습니다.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보면 총 배정 세대수는 59세대가 배정됐는데 해당 지역에 딱 한 건이 접수됐습니다. 84C타입에서 한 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0.02대 1의 경쟁률로 당첨자 선정 방법이 무의미하겠습니다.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총 110세대가 배정됐는데 해당 지역이 10건, 기타 지역이 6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0.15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7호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7호 타입 같은 경우는 3세대 배정에 해당 지역이 3건, 기타 지역이 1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1.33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도 한 세대 배정에 한 건이 접수되어 1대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순위 내 경쟁이 있을 때 보면 수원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총 55건 공급에 해당 지역이 66건, 기타 지역이 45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2.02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4구 타입을 한번 살펴보면 배정 세대수가 12세대 배정에 해당 지역이 25건, 기타 지역이 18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경쟁률이 2.08대 1, 전체적으로 3.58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 59 타입 같은 경우는 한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23건, 기타 지역이 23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46대 1의 경쟁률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7호 타입 같은 경우는 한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7건, 기타 지역이 1건, 그래서 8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 84A 타입 같은 경우는 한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4건, 기타 지역이 2건, 그래서 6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소득 기준 구분 및 추첨제에서 경쟁이 있으면 수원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그리고 경쟁이 있는 경우 추첨형 방법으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노후부양 알아보겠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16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한 건이 접수됐습니다. 84C타입에서만 한 건이 접수되어 0.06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295세대 중에서 다자녀 가구 59세대, 그 다음에 신혼부부 110세대, 생애 최초 55세대, 노후부양 16세대, 그래서 네 가지만 놓고 봤을 때 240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78건, 기타 지역이 51건, 총 291건이 접수되어 0.54대 1의 평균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기관 추천 같은 경우는 딱 한 건이 접수되어 0.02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생애 최초가 해당 지역이 1.2대 1, 전체적으로 2.02대 1의 경쟁률로 그나마 경쟁률이 나왔던 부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0.03대 1 해당 지역이 전체적으로 0.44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